네, 안녕하세요. 땅콩입니다. 일단 지금부터 해주고요. 오늘은 제가 드래프트 상자에서 진짜 전설이 나왔습니다. 바로 인페르노 드래곤. 진짜 전설은 처음 얻어봐요. 예전 계정에도 전설 뭐라면 진짜 오늘 진짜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지금 하늘 나는데 근데 이게 지금 두 명이 부족해가지고 그쵸? 나는 애들도 없잖아요. 진짜 저 오늘 깜놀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깠는데 희귀 몇 장하고 일반 한 장 빠지고 그냥 에, 안 나오겠네 하고 그냥 딱 한번 눌러봤더니 바로 전설이 나왔어요. 이게 저 친구들은 공파키라고 하던데 여기 달인님 공 라바 뭐야 대기왜 이거야? 저 바꿨네? 잘 쓰는 카드가 모스키뼈? 이대로 간다고? 지금? 네, 제가 진짜 전설은 처음 얻었어요. 제가 한번 랭커님들의 댓글 따라할 수 있으면 따라해보겠습니다. 저 그전에 이거 한 번 따라한 거 같던데? 이거 뭐였지? 아, 이거는 아이스 스피릿 때문에 못 따라하고. 르든 어쨌든 임페리얼 제가 한번 전투에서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제가 아까 한번 해봤는데 무승부가 됐었어요. 인드랑 베드랑 놓으면 좀 세던데. 인드 먼저 빼? 아니에요. 일단 인드는 아껴두고 해자 먼저 빼요. 아, 자이언트. 또 감전 준비하죠. 해자한테 팝을 날리죠. 타워에 닿이면 폭탄 피해량 들어가죠. 아, 늦었습니다. 아, 타워에 안 닿였다. 아, 깝이다. 타워에 닿아야지 꿀인데. 인도로 막읍시다. 인드가 이렇게 약하다가 그 다음부터 엄청 세져요. 엄청 빨리 딸려요. 자, 이렇게 하면 해골군대는도 막을 거 없죠. 해골군대 감초는 취식해주고 프린스한테 어그로 끌으면 또 인드가 이렇게 싸주면 아주 좋아요. 진짜 인드가 엄청 세요, 세긴. 와, 진짜 세네.
쏴라! 절대 바보는 아니지. 지금 이분 망하는 것 같은데? 근데 해골 내겠죠? 어? 포기한 건가? 아, 진짜 엘릭스 없어가지고 저러는 거네. 그럼 또 아까처럼 나가드릴까? 더 모아서 일단 구, 오, 프린스? 아, 다크 프린스? 일단 인드와 프린스, 앙. 그럼 또 해골 내겠죠? 또 못 내게 하죠? 자이언트? 먹힌, 가죠? 감전 쓰죠? 탑을 날리죠? 타워 또 엄청 들어갔죠? 네. 또 인드 들어가죠? 프린스 들어가죠? 먹킷 들어가죠? 이건 저 확실히 이겼습니다. 어? <laughs> 뭐지? 어디다 쓰는 거야? 안 돼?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겠는데? 한번 날리고. 아니야, 뻐겨! 뻐겨. 설마 이거? 와! 괜찮습니다. 저기 지금 240이거든요? 피가? 와, 진짜 이거 엄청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위험해. 쾅. 위험한데? 안 돼! 이건 제 실수입니다. 제가 안 먹었어요. 역전당했어. 안 돼. 저 240을 못 죽이고. 아, 로켓 있었으면 되는데. 자, 마녀는 역시 법사로 막아야 되는데, 아니, 저도 법사를 끼죠? 법사를, 뭘 뺄까. 이제는 한번 빼볼게요. 가봅시다. 이거 아직 좀 초보라서, 일단 한번 울어주고, 자, 엘릭스를 처음에 바꾸면 안 되니까, 일단 좀 많아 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 자이언트도 아까 준 사람 아니겠지.
저건 그냥 법사. 저번에 고운 사람 인드 가자. 가자 인드. 아, 인드 대 인페르노 드래곤? 그럼 당연히 인드가 지죠. 다회에 다였는데. 또 엘바가 이쪽을 하면 끝낼 테고. 아씨, 엘바라도 내자. 그럼 또, 안 걸리네? 아, 진짜 미니페, 아. 미페 진짜 빡아요. 아, 미페 디 일로 오세요. 자, 그럼 또 프린스 내주고요. 간자 쓸 준비하고요. 또 자이언트 내고요. 해골군대 내고요. 아, 진짜, 진짜 인드 내고요. 한 대도 못 뽑았어. 와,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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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인드. 아주 좋아요. 인드 아주 잘했어. 가자, 엘바. 자. 오. 앙. 엄청, 엄청 들어갔죠, 저기도? 팝을 날리면서 수비 잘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쵸? 근데 이거 인드내도 될 것 같은데. 오. 왜 인타를 쳤다 사네. 이겼다. 이거 이길 각인데? 이거 지면 진짜, 진짜, 와, 이거 질 리가 없죠. 엘크라운이라도 넘겨줄 거 아니야. 엘크라운도 아까워. 이겼다. 네. 역시 인드가 좀 세긴 세네요. 인드가 일정 시간마다 더 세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드래프트를 많이 해보세요. 저도 드래프트에서 진짜 아까도 말드렸지만 그쪽에서 이 인드가 나왔네요. 아레나 4로 가보겠습니다. 시간에 따라 공격력이 늘어나는 빔을 발사하고요. 하늘 나는 거 위험해서 헬멧을 썼네요. 근데 배들은 뭐죠? 배들로 하늘 날잖아. 근데 뭐지? 배들은?
여긴 가드가 없어요. 아레나 7인데 삼총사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아레나 7에 지금 삼총사, 매미, 로자, 뭐 엘바, 다크프린스 이런 거 있는데 일버, 프린세스, 가드가 없어요. 아레나 7에서. 아레나 6은 토네이도가 그전에는 있었는데 요즘은 안 나와요. 그리고 아레나 6에 없는 게 토네이도, 통나무, 스파키, 광부. 여기는 얼반 무덤, 여기는 라바. 라바만 있으면 아레나 사건 다 모으는 건데, 저한테 다리님이 저랑 전투하고 있나? 되게 바뀌었네. 따라해볼까? 맴인데? 아니야. 저 지금은 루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면 업그레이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아무래도 업그레이드 아니야, 돈 모을 거야. 돈 모아야 돼. 여러분, 삼총사나 다들 아시겠지만 삼총사랑 페카나 골렘을 쓸 때에는 꼭 엘정을 넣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땅콩이었습니다. 땅콩이었습니다. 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